반갑습니다. 네, 오랜만이네.
기분이 어떠세요?
또, 어, 똑같아요. 똑같아요. 뭐 막 엄청 막 설레이고 막 긴, 긴장되고 그럴 것 같은데 아직까지는 게임을 안 나가가지고 긴, 긴장은 안 된 것 같아요. 게임을 아직 시작을 안 해가지고 오늘 나가긴 하는데, 예. 나가면 긴장할 것 같아요. 일부러 더 밝게 하려고 했어요. 뭐 어, 어찌됐든 다시 또 좋은 저한테 기회가 온 거잖아요. 모르고 지나갈 수도 있었던 일인데 그래서 다시 한번 기회가 주어졌다 생각을 하고 그렇게 해서 조금 더 이제 원래 이제 기존에 좀 많이 스트레스 받았던 거에서 조금 예, 밝게 해보자는 생각으로 좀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제가 일찍 복귀해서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는데 뭐 제가 무조건 잘한다는 보장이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또 그런 점에서는 저도 많이 긴장하고 또 부담스러운 부분도 있고요. 한편으로는 그냥 제가 할 수 있는 부분에 있어서 팀에 조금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, 약간 이런 생각을 많이 하고, 하고 왔거든요. 그래서 어제 쉬는 날을 감독님 만나 뵙고 제 생각이 이렇다 저렇다 정확히 말씀을 드렸고, 아무래도 이제 시즌 치러 가면서 그런 부분을 감독님이 조금 많이 생각하셔가지고 해주시지 않을까 이런 생각은 하고 있어요. 어, 일단 뭐 제가 풀로 매일매일 못 나가는 건 저도 인정을 합니다. 인정을 하고 감독님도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 저한테 적당한 휴식을 좀 부여하기로 했고요. 또 뭐 저는 반대로 그 휴식을 부여받았을 때도 원래 감독님은 하루를 풀로 푹 쉬었으면 좋겠다 했지만 저는 제가 이제 수비나 주루 같은 거는 뭐 힘이 조금 부족하고 체력이 딸려도 충분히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제가 또 중요한 상황이 되면 후반부에도 나갈 수 있으니까 뭐 풀로 쉬는 거는 못 박아두지 않았으면 좋겠다라고 이렇게 좀 말했습니다. 예, 저는 방망이를 더 중요하게 생각을 하지 않고 복귀를 염두에 뒀기 때문에, 예, 분명히 주루하고 수비가 돼야지만 방망이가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었고, 그게 먼저 됐을 때 복귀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 뭐 여러 가지 이제 뭐 기사가 올라오고 좀 제 방망이 기록들이 올라왔지만 그런 거는 신경을 하나도 안 썼던 것 같아요. 예, 이제 뭐 제가 이제 전력으로 뛰었을 때 또 뭐 이렇게 턴, 턴이나 이런 부분들 했을 때 몸에 무리가 가지 않고 제가 버틸 수 있을 때가 되면 올라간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게 다 됐거든요. 그래가지고 좀 말씀드렸던 것도 있고. 네, 기록에 대한 그런 스트레스는 없을 것 같아요. 올해 진짜로 뭐 제가 정말 최선을 다하고 집중하고 경기에 백 퍼센트 힘을 쏟아붓는 건 맞지만 제가 할 수 없는 부분이 생겼을 때는 어, 어느 정도 인정을 할 수 있는 부분이 생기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네, 오늘 네, 분위기 좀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. 제가 와서 <laughs> 네, 하여튼 좀 동의도 그렇고 그러니까 선수들 전체적으로 얼굴이 조금 무거웠던 부분이 있었는데, 네, 오늘 경기 해보면 알겠지만 조금 밝아진 부분도 있는 것 같고, 예, 조금씩 조금씩 더 좋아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물론 야구를 잘해서 이겨야지 중요한 건 맞지만 또 어느 정도 또 중간에 이렇게 결과만 따지지 않고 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과정을 조금 더 좋게 가져가지 않을까. 또 경기 내용에서도 그렇고 또 팀 분위기도 그렇고, 예, 그런 부분에서 조금 좋아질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근데 제 성격상 안 될 것 같긴 하거든요. 예, 안 될 것 같긴 한데 또 나가면 또 열받아가지고 막 헬멧 집어던지고 막 할 것 같은데 그래도 예, 예전보다는 조금 나아졌다는 거지. 또 오늘 당장 나가서 또 사타수 무안타 치고 하면 또 열받아가지고 또 뭐 기계 치러 갈지 뭐 모르죠. 모르는 일입니다. 예. 예, 어차피 내, 뭐 감독님께서도 하루 경기하면 또 하루 또 휴식이 약간 부여지는 그런 시-, 주어지는 그렇게 했기 때문에 제가 만약 그날 경기를 못했다면 <laughs> 예, 뭐 보면 아시겠죠. 뭐. 예, 또 예, 스트레스 많이 받을 것 같아요. 그게 조금 힘들긴 해요. 지금도 조금 힘들고 제가 이제는 다 밝힐 수 있으니까 아직도 약을 먹고 있기 때문에 백신 주사를 맞을 수 있는 찬스가 왔는데도 불구하고 못 맞았어요. 예, 어쨌든 제 몸이 면역력이 좀 부족하고 하기 때문에 그래도 뭐, 예, 선수가 안 할 수는 없으니까 그냥 뭐 드-, 들이, 들이받고 보는 거죠. 예, 저도 칠 킬로그램, 팔 킬로그램 좀 감량했고요. 예, 몸도 좀 가벼워졌고 작년보다는 그래도 조금 뭐 좋아졌다고 하고 싶은데 또 해봐야 알 것 같아요. 예. 어, 여기서 쳐야 잘 치는 거죠. 예, 예, 여기서 쳐야지. 예. 오늘은 뭐 모르겠어요. 너무 오래간만에 봐서 그런지 좀 다, 다 그렇고 그렇게 반겨줬거든요. 내일이면 똑같겠죠. 원래 하루 지나면 없더라고요. 한국 시리즈 우승해도 하루 지나면, 예, 다시 똑같은 일상. 예. 그 날만 좋아요. 그 날만. 어, 마음이 아프죠. 좀 마음이 아프고 그냥 뭐 선수들 전체적으로 조금 하고 싶은 의욕이나 하고자 하는 의욕은 좀 좋은데 그게 이제 뜻대로 안 됐을 때에 더 이제 프레스 들어오는 거는 선수 본인이 가장 잘 알거든요. 그러니까 뭐 아무래도 팀이 자꾸 지다 보면 개인적으로도 조금 열심히 하고자 하는 그런 힘 같은 것도 많이 조금 소진이 돼요. 그래서 그러다 보면은 또 제 성적도 올라갈 것도 조금 내려가고 하거든요. 그런 부분을 좀 봤을 때 좀 안타깝고 바뀌어야죠. 예, 오늘 제가 올라왔으니까 또, 예, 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런 부분에 있어서 조금 더 재밌게 사소한 것부터 공수교대부터 조금 더 열심히 뛰어다니고 이런 부분 하나하나 바뀌어가지고 상대팀에도 아, 좀 이런 식으로 보이는 것 자체로도 조금 좋아진 부분을 느낄 수 있게끔, 예, 그렇게 좀 하고 싶습니다. 일단 그렇게 되, 된 이상은 더 그 경기에 쏟아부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뭐 주자 플레이라든지 수비라든지 제가 더 집중하는 그 순간순간에는 더 많이 힘을 쏟아부어야 된다는 생각을 하고 있고, 예, 나머지 선수들까지 제가 챙겨가면서 좀 해야 된다는 그런 조금 책임감까지 가져, 가질 수 있도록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렇죠. 제가 이제 아무래도 이게 그냥 딱 해서 나아져가지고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게 언제 어떻게 또 돌발 변수가 생길지 모르고 또 제가 갑자기 이틀 연속으로 컨디션이 엄청 다운될 때 될 수도 있을 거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감독님이랑도 다 얘기했거든요. 변동사항은 있을 거예요. 제가 컨디션이 또 좋다 싶으면 또 연속으로 출장을 할 수도 있을 거고, 예, 여러 가지 좀 상황이 있을 것 같습니다. 아, 저는 솔직히 말해서 개인적으로 조금, 음, 일단은 좀 디펜스 좀 열심히 했으면 좋겠다는 그런 생각을 많이 갖고 있었거든요. 예. 근데 아무래도 좀 그런 부분에서 조금 부족했었던 것 같고, 그런 부분은 선수 본인이 가장 잘 알기 때문에, 내가 부족한 게 뭔지 잘 알기 때문에 자기 자신이 좀 바뀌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그런 부분을 아마 후배들한테 얘기를 계속 했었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뭐, 뭐 기본적인 야구 실력 문제가 아니라 약간 자기 마음가짐이라든지 내가 어떤 걸 발전해야겠다든지 그런 생각 자체들을 조금 제가 좀 얘기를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. 이 군에 내려왔다 올라갔다 하는 선수들이 많았기 때문에, 예, 그런 점을 좀 많이 얘기했었죠. 아무래도 좀 승패에 대한 그런 부분이 없기 때문에 좀 편하긴 한데, 어, 더워요. 어, 일단 너무 뜨겁고 한시 경기라 하니까 너무 <laughs> 뜨겁고, 선수들도 아무래도 조금 여-, 환경이 좀 열약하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자기들이 조금 잘해가지고 이렇게 일 군에서 좀 좋은 환경에서 자기 야구할 수 있게끔 그런 좀 마음가짐을 가지고 훈련에 임했으면 좋겠어요. 경기라든지 뭐 그날 경기 잘하던 못하던 간에 제가 일 군에 올라가서 경쟁을 할 수 있는 그런 야구를 좀 만들어갔으면 좋겠어요. 예. 좋아요. 지금 뭐 모르겠어요. 일단 경기를 해봐야 돼, 해봐야지 알 것 같아요. 또 막 막상 또 경기 했는데 잘 안 풀리고 저희 팀이 또 초반부터 뭐 대-, 실점 많이 하고 저희 공격이 잘 안 이루어지다 보면은 저도 또 똑같이 동요할 수 있는데, 그래도 조금 더 이렇게 제가 밝게 하려고 할 것 같아요. 자꾸. 예. 작년엔 저도 좀 많이 어두웠던 부분이 있었고 그게 아무래도 선수들한테 조금 영향이 끼치지 않았나. 물론 제가 이제 작년에 성적이 별로 안 좋고 제가 좀 더 잘했으면 더 좋은 성적을 거둘 수 있을 거라고 저도 그런 부분에 대해서 스트레스를 좀 받고 있었기 때문에 올해는 그런 부분을 좀 내려놓고 조금 더 선수들이랑 더 같이 이렇게 해가지고 야구하고 싶어요. 예. 어, 스트레스는 예, 만병의 근원이다. 예. <laughs> 예. 약간 좀 조금 편하게 했으면 좋겠어요. 예, 진짜 편하게 조금 뭐 내려놓지 말고, 예, 어느 정도 잡아놓은 선에서, 예, 조금 편하게 이렇게 선수들이랑 같이 이렇게 했으면 좋겠어요. 작년에는 뭐 너무, 저도 너무 제 혼자 이렇게 조금 안고 있었던 부분이 있는 것 같고 이래서 조금 그렇게 쌓이다 보면 조금 마음이 안 좋거든요. 그래가지고 그런 부분 조금, 예, 그것, 그것 때문에 제가 조금 더 복귀를 열시, 복귀에 대한 의지가 있었던 것 같고, 기다려주신 만큼 제가 뭐 멋있는 모습, 또 기-, 잘하는 모습, 또 기쁜 모습, 즐거운 모습 제가 더 보여드릴 수 있을 마-, 있는 만큼 제가 최대한 많이 보여드리려고 노력을 할 거고, 그게 이제 되다 보면 또 팀한테 도움이 되고, 예, 선수들 사이에서 선수들끼리 이렇게 좀 단합도 잘 될 거고 여러 가지 부분이 조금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어요. 되게 승부욕이 강하시고 그게 제일 저는 많이 느꼈거든요. 그러니까 아무래도 여기 보시면, 보시면, 보시면 알겠지만 저도 중계 몇 번 봤는데 조금 저희 팀이 안 좋은 상황이 오시면 되게 이렇게 얼굴이 빨개지시잖아요. 예. 그게 이제 좀, 예, 그런 부분에서 오는 게 아닌가. 예. 어, 어쨌든 이기려는 야구를 많이 하려고 하시고 그러시는 것 같아요. 뭐 대신에 뭐 자기가 나가서 할 수 있는 플레이에 대해서는 조금 적극적으로 하되, 음, 뭐 최선을 다하고 이런 부분만 하면 되는 것 같고, 예. 조금 티미한 모습 보이는 거 별로 안 좋아하시는 것 같습니다. 거의 이거 플레이오프 미디어 데이 수준이에요. 와, 이거 뭐, 아, 관리 안 돼요 그거. 솔직히 이거 지금 기자님들도 이거 두들기고 있지만 솔직히 스트레스 많이 받, 받으시잖아요. 위에 상, 상사에서 내려오면. 예. 그 모든, 모든 일에는 좀 스트레스가 있기 마련인데, 그래도 저는 이제 더 큰 일이 생길 수 있었던 거를 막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되게 감사하게 생각해서 조금 스트레스를 덜, 덜 받을 것 같아요. 어, 이런, 어, 계기라면 계기가 될 수 있겠죠, 어쩌면. 예. 뭐 그 전에는 솔직히 방법이 없어요. 왜냐면 제 자신한테 화가 나고 열이 받고 이러니까, 그렇다고 어디 가서 막 이렇게 화풀이 할 수 없잖아요. 어디 뭐 잘못해서 치면 손이라도 다치, 다칠 수도 있는 거고, 또 뭐 술을 마시고 싶으면 내일 경기가 있기 때문에 그것도 또 문제가 생길 수 있는 거고, 여러 가지로 저희는 또 풀 수 있는 부분이 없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조금 선수들한테는 조금 고충이지 않나. 경기 끝나면 열한 시고 열두 시고 시간도 너무 늦고 이렇기 때문에 아무, 아무래도 좀 그런 게 있는 것 같습니다. 그죠, 부담이 있죠. 이, 있죠, 있죠. 없, 없으면 안 돼요. 또 오늘 하필 또 위에 또 배치돼가지고 좀 편한 자리부터 갔으면 좋, 좋았을, 예, 편한 자리부터 갔으면 좋았을 텐데 조금 부담은 되는데, 부담을 느끼는 만큼, 긴장을 느끼는 만큼 더 집중이 잘 될 것 같아요. 예, 어쨌든 뭐 실력은 다 비슷하지만 어, 누가 더 얼마만큼 집중을 하느냐에 따라 경기는 좀 갈리게 되다 생각하거든요. 예, 그러니까 긴장 많이 해가지고 더 집중을 하면 몸은 좀 힘들겠지만, 내일은 또 알, 알도 배기고 뭐 몸이 힘들겠지만 오늘 당장은 재밌을 것 같아요. 예, 그래, 그러니까 빨리 복귀했겠죠. 예, 그래서 더 일찍 복귀한 것도 있고, 그 다음에 또 여기 이 많은 좀 팬분들이랑 같이 야구하는 게 제일 재밌고 즐거우니까 그런 부분이 제일 복귀에 대한 부분을 조금 서둘러, 서두르게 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 많이 하고 있어요. 예. 아, 질문 너무 많이 받았어요. 간만에. 다음에도 두 달 있다 올까요? 또? 그럼 또 이런 상황이 될 수도 있는데. 고생하십시오. 네.